강원도에 있는 각종 공공문화체육시설은 쉰 개가 넘습니다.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이 가운데 단 한 곳을 뺀 모든 시설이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적자 합계가 사백억 원이 넘었습니다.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십 년 전 문을 연 태백 삼육오 세이프타운입니다. 국내 최대 규모인 이십여 가지 재난재해 현장 체험이 가능합니다. 한때는 관람객이 연간 십만 명에 이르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 년 삼분의 일 수준으로 뚝 떨어졌습니다. 적자는 삼십억 원이 넘습니다.
시설이 지금 크다 보니까 인건비 비중이 가장 크고요. 실제로 인건비를 제외한 나머지 관리 운영비 측면에서는 그렇게 큰 비용이 들지 않고.
삼백삼십억 원을 들여 세운 정선 아리랑 센터. 각종 공연은 기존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. 박물관 관람객은 연간 만 팔천여 명에서 오천 명대로 줄었습니다.
오고 싶은 분들이 어, 미접종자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같이 공연을 관람한다든가 못하는 경우가 좀 생기고 있습니다.
우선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장 여섯 개는 전부 다 적자입니다. 사후 활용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에 속초 시립박물관, 삼척 해양레일바이크, 도계 유리나라, 고성 디엠지 박물관 등도 각각 십억 원이 넘었습니다. 강원도 내 공공시설 쉰네 개를 다 합산하면 적자가 사백이십억 원에 달했습니다.
건립 과정에서 투자심사를 거쳤음에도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고요. 투자심사 자체가 실효성 있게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요.
공익적인 측면을 감안하더라도 적자가 너무 크다는 평가입니다. 오십여 개 공공시설 가운데 유일하게 흑자를 낸 곳이 있는데 바로 홍천군 국민체육센터입니다. 흑자액은 이천만 원 정도. 코로나 상황에서도 계속 운영을 했고 수영 등 각종 강좌 회원 확보에도 꾸준히 노력을 기울인 결과라고 홍천센터는 자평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.